오늘 본문에는 이제 스가랴가 밤에 잠을 자면서 이제 환상, 즉 꿈을 꾸는 장면인데요. 성경이 기록되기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꿈이라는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장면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이제 꿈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이죠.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이 대표적입니다. 해질녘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 아브라함이 꾸는 이 꿈은 아, 이제 나중에 출애굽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게 되고 그리고 출애굽하게 될 그 장면을 환상 중에, 즉 꿈 가운데 아브라함이 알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꿈은 이제 미래를 내다보는 창 역할을 하죠. 이외에도 창세기 십구 장의 야곱의 꿈이라든지 삼십구 장의 요셉의 꿈, 또 창세기 사십일 장의 바로의 꿈 역시 그냥 일반적인 우리들이 꾸는 꿈이 아니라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내다보는 창문 역할을 하는 그런 꿈입니다. 오늘날 과학이나 심리학에서 말하는 꿈은 그 사람의 자의식, 그 사람의 의식을 들여다보는 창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과거를 돌아보는 창문 역할을 하죠. 이것이 우리가 흔히 꾸는 꿈입니다. 즉, 그 꿈은 그 사람을 보여주는 창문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 꿈은 하나님께서 꾸게 하시는 꿈이기 때문에 계시의 한 방편이죠. 이러한 꿈은 당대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설명이고 또 혹은 미래를 내다보는 창문의 역할을 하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여기서 이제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가 갈리게 됩니다. 보통 참 선지자들은 이 꿈을 꾸게 되는데 이 꿈은 하나님이 꾸게 하시는 꿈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꿈을 통해 말씀하시죠. 이럴 때 그 꿈은 미래를 내다보는 창문이 되고 또 당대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이제 설명이 해석이 됩니다. 이제 요셉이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충만해서 이제 그 모든 꿈들을 이제 잘 해석하고 또 미래를 잘 대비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죠. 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거짓 선지자는 꿈을 꾸죠. 그런데 그 꿈이 우리가 평소에 꾸는 그런 꿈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흔히 꾸는 꿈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경험의 발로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꾸는 꿈인가? 아니면 자기가 꾸는 꿈인가? 여기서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로 나눠집니다. 오늘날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로 봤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해석을 할 때 하나님의 영이 성경 말씀을 조명해 주면, 성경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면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됩니다. 반면에 성경을 내 자의식, 무슨 말입니까? 내 생각대로 해석하게 되면 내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고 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감동이 아니라 내, 내 경험의 감동, 어떤 내 생각의 감동, 이 말씀은 너무 좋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 아니고 그냥 내, 내가 좋으면, 예, 그게 바로 성경을 사사로이 푸는 거예요. 아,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고 해석할 때도 하나님 앞에 아, 주의 영을 구하고 성령께서 아, 우리가 이 성경을 잘 깨닫도록 아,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성령의 조명하심, 이걸 교리적으로 성령의 조명하심을 구해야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꾸게 하시는 꿈인가? 내가 꾸는 꿈인가? 내가 해석하는 꿈인가? 하나님의 영이 해석해야 하는 꿈인가? 라는 것이 참과 거짓으로 구분되듯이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지 말라고 합니까? 사사로이 해석하지 말라.
그럼 성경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해 가야 된다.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성경이 보여주는 반복되는 틀을 통해서, 반복되는 이야기를 통해서, 그걸 우리가 흔히 모형론이라고 하죠. 이 모형을 통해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는 가장 정확한 해석이라는 말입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데, 지금 환상을 보고 있는데, 이 꿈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온갖 알 수 없는 상징으로 가득합니다. 이 환상이 어려운 부분이 바로 해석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바로가 꾼 꿈을 다른 사람들은 해석하기가 어려웠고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영이 감동한 요셉은 그것을 정확하게 해석했습니다. 그만큼 꿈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상징이 가득하기 때문에 해석이 필요합니다. 스가랴가 환상 중에 이렇게 보니까 네 마리의 말을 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누구인지 이제 천사가 설명을 해주죠. 십 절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땅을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이 네 마리 말을 탄 존재들이 이제 온 땅을 두루 다녀봅니다. 그리고 이제 보고를 합니다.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다라는 보고를 해요. 근데 도대체 이들이 누굴까요? 이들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마음대로 해석하면 안 되고요. 성경을 통해서 해석해야 되는데 성경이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 스가랴가 이제 일 장 칠 절서부터 이제 스가랴 육 장까지 꿈을 총 여덟 번을 꿔요. 그런데 이 꿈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샌드위치 구조, 아, 이제 키아스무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꿈과 여덟 번째 꿈이 서로 어, 교차 대꾸를 이룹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첫 번째 꿈이 어떤 꿈인지를 정확히 해석하려면 여덟 번째 꿈과 비교해야 된다. 이 여덟 번째 꿈과 서로 연결되어 있는 서로를 해석해주는 꿈입니다. 이 여덟 번째 꿈은 스가랴서 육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에 나오는데요. 어, 거기에도 네 명의 말탄 자들이 등장합니다. 스가랴 육 장 사 절서부터 보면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여기서 이 똑같이 첫 번째 환상과 마찬가지로 네 마리 말을 탄 존재가 등장하는데 이때 스가랴가 물으니까 천사가 대답해 주죠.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이다. 하늘의 바람이다. 하늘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천상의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네 바람, 이 바람, 이것도 상징이죠. 이 바람이 히브리 말로 루아흐, 영이라는 말입니다. 네 마리 말을 탄 존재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두루 감찰하도록 보내신 하나님의 영이라는 거예요. 이 네 마리 말을 탄 이 하나님의 영들이 이 세상을 사방을 이제 쭉 다녀 보고 나서 이제 보고한 것이 뭐냐? 온 세상이 평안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천사가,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께 읍소를 합니다. 그 읍소를 하는 장면이 십이 절이죠. 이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읍소를 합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나 되었나이다. 이 무슨 말입니까? 온 세상에 평안한 거 좋은 것 아니에요? 온, 평안하다는 말은 다 잘 된다는 말이에요. 자, 온 세상이 평안하다는 말은 지금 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멸망, <clears throat> 멸망시킨 바벨론이 평안하다는 거예요. 또 어, 온 세상 악한 모든 나라들이 평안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멸망당해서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세상이 평안하다는 것이 지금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저렇게 악한 나라들은 평안합니까? 우리가 이런 경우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고난 가운데서 힘든데 악한 사람들은 다 잘 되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은 다 평안한 거예요. 지금 그런 장면이에요. 지금 악하고 거짓말을 하고 그런 사람들은 다 잘 되고 있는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 가운데 있고 실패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바로 이런 장면을 지금 이 환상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십사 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또 십오 절에 아니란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질투하세요. 잘 이해하셔야죠. 하나님도 이 장면을 보시고 질투하시고 마음에 막 진노가, 아, 분노가 생기시는 거예요. 아니, 내 백성들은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는데 저 악한 나라는 잘 되니까 하나님 이 질투하셔요. 이 질투가 아, 어떤 질투입니까? 내 자녀를 사랑하는데 내 자녀는 힘든데 남의 자녀가 잘 되면 어, 그 사랑하는 마음에 시기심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에 마음이 막 아프죠. 그런 질투예요. 성경에 말하는 그 이 질투는 열심을 말하는 겁니다. 이 질투라는 말이 열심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악한 나라들은 잘 되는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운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이 마음에 막 불편함이 생기시는 거예요. 막 진노가 생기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어서 예루살렘의 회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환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뭡니까? 예, 세상 악한 세상을 이렇게 보면 어, 세상 사람들이 잘 될 때 우리는 종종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십니까? 하나님 저를 버리셨습니까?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저렇게 악한 사람들은 잘 되고 있는데 악한 나라는 평온한데 왜 우리는 이렇게 힘듭니까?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관심한 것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오늘 이 환상 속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지금 마음에 질투가 생기고 분노가 생기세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가 뭡니까? 예, 징계. 내 자녀가 잘 되기 위해서, 깨닫기 위해서 지금 조금 진노하셨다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이 무관심해서가 아닌 거예요. 내 자녀 잘 되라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불편하신 거죠. 마음이. 악한 나라는 잘 되는데 내 자녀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뭔가 세상 사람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예수님을 믿는 나는 안 되는 것 같고 나는 힘든 것 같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신다는. 다만 하나님의 뜻이 있으셔서 고난을 허락하시고 계신 뿐이지 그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은 마음에 심히 질투가 일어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은 심히 분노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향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을 약속하신 거예요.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악, 악한 사람들이 잘 된다고 그것을 부러워하지 마, 부러워하지 마라. 내가 너, 너희를 반드시 회복시켜 주리라. 그런데 더 나아가서요, 여덟 번째 이 환상으로 가보면요, 육 장 육 절서부터 보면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 어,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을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이 본문도요 참 해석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제 또 다시 이 네 말을 탄 사람들이 이렇게 쭉 다닙니다. 또 쭉 다녀요. 첫 번째 왕, 어, 이 환상처럼 쭉 다닙니다. 그런데 북쪽으로 나간 자들, 이 북쪽이 어디 있습니까? 북쪽이 아수르가 있고 북쪽이 바로 바벨론이 있는 그 악한 나라들이 있는 곳이 북쪽이에요. 북쪽으로 나간 자, 어, 자들, 이 하나님의 영이 북쪽에서 내 영이 쉬게 하리라 하였더라. 이 쉬게 하리라 하였더라. 근데 네 번째 이 북쪽으로 간 영이 쉬게, 내 영이 쉬게 하였더라. 이게 무슨 말일까? 왜 쉬었을까? 여기서 이 쉬다라는 말이 노아흐라는 말이에요. 노아흐. 노아흐가 노아라는 말입니다. 노아. 노아가 무슨 말입니까? 마음의 쉼이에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냐면요, 노아가 이제 노아의 홍수 이후에 나와서 제일 먼저 뭐 합니까? 제사를 드려요. 제사를 드렸더니 번제를 드리죠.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랄 때 그 향기, 이 향기가 무슨 말이냐면요, 니오하흐예요. 니오하흐. 니오하흐가 향기인데 정확히는 향이에요. 향인데 니오하흐가 뭐냐면 진정되다, 쉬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이전에 어떻습니까? 이 세상의 죄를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심한 불편함이 있었어요. 고통이 있었어요. 죄를 보시고는 마음이 굉장히 막 진, 그러셨죠. 그런데 이 세상이 홍수로 이제 모든 악한 것들이 다 심판당하고 노아가 하나님 앞에 정성껏 어, 제사를 드렸을 때 그 향기가 하나님의 그 죄 때문에 그 고통스러웠던 그 마음이 진정되었다. 쉼을 누렸다는 거예요. 바로 이 본문이 그래요. 북쪽에 이 영들이 이렇게 돌아보고 내 영이 쉬게 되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그 불편함이 진정되었다 하는 거예요. 왜 진정되었을까요? 당장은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평안한 것처럼 보이는 그 악한 나라가 심판을 받아 멸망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이 질투로 막, 진, 막 이렇게 진노로 가득했지만 나중에 그 마지막 환상을 통해서 뭘 보여주십니까? 악한 나라가 멸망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복이 됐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비로소 진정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여덟 번째 환상을 내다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당장의 우리의 삶의 고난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불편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서 악한 사람들은 저렇게 평안합니까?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아무 일이 없이 저렇게 잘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습니까? 하나님, 과연 정말 저를 돌보고 계십니까? 이런 원망이 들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뭘 봐야 됩니까? 지금 당장의 현실이 아니에요. 여덟 번째 환상을 봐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악한 나라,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은 결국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악은 망하게 되어 있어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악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그리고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 고난은 잠시 유익을 위하여, 연단을 위하여 허락하시는 연단일 뿐이지 그 연단이 지나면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 그럴 때 우리는 그 모습을 볼 때 어떻게 됩니까? 이 처음에 가졌던 그 불편함이요, 그것이 진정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환상과 여덟 번째 환상이 서로 연결이 될 때 우리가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삶 속에 지금 첫 번째 환상과 같이 그런 마음의 질투가 일어나고 계십니까? 마음의 진노, 분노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진정시켜 주실 거예요. 악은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의 선을 따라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회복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덟, 첫 번째 환상에서 머물지 마시고 여덟 번째 환상까지 내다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